축하합니다. 부산 남구을의 국회의원 박재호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김해시 을 지역위원장의 여성위원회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국회에서 다들 열심히 일하고 있지만 김정호 의원님께서는 그중에서도 가장 의욕적으로 일하는 국회의원이십니다. 여러분들 정말 잘 뽑았습니다. 김정호 의원님이 더 큰 일을 많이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더 많이 뛰어주십시오. 오늘은 여성위원회의 출범날입니다. 손해진 여성위원장님은 저 대학교 후배입니다. 대학 때는 지금 이름이 아니고 다른 이름이었습니다. 원래 이름은 비밀입니다. 대학 신문사 기자로 이름을 날리던 손 위원장이 우리 김해을 여성위원장을 맡으셨다니까 더욱더 튼튼합니다. 김해을 지역은 더불어민주당의 고향 같은 곳입니다. 김정호 의원님과 손해진 위원장님을 중심으로 노무현 대통령의 정신을 지키고자 든든한 본진이 되어주십시오. 다시 한번 여성위원회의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성위원회 화이팅!